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드립니다. 추운 계절에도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 앞에 나올 만한 믿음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 자리에 모이게 하시고 이 한 주간을 또 주 앞에 예배드리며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한 주간도 또 앞으로 남아있는 주간들 또 2023년을 보내면서 늘 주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그 인도하심에 감사와 감격을 드리며 이 한 해를 보낼 수 있도록 아버지여, 우리의 모든 발걸음과 심령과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사 우리로 하여금 주께서 우리에게 오신 그 성탄의 그 의미들을 다시 한번 깨달아 알게 하시고 다음 주에 맞이하는 성탄절에 더욱더 큰 기쁨과 감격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오늘 이 말씀의 귀한 의미들을 우리의 심령 가운데 새겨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성탄절이 이제 다음 주에 있습니다. 성탄절 하면 가장 먼저 우리가 우리 머리에 떠오르는 게 뭐가 있습니까? 크리스마스 그러면 뭐예요? 선물. 크리스마스 하면 또 트리, 크리스마스 트리 뭐 세우고 그러죠. 또 산타크로스, 뭐 루돌프 사슴 코는 뭐 어쩌고 뭐 그래요. 크리스마스가 우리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지만 우리보다 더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죠. 장사하는 사람들, 사업하는 사람들이 대박 시즌이거든요. 대박. TV를 보다 보니까 요즘에 그 선전이 나오는데 뭐 코카콜라 선전, 뭐 빨간색 산타크로스 복장하고 쫙 있는데 거기에 나중에 자막이 뜨는데 뭐라고 해요? 함께하는 마법이라는 게 나와요. 아니, 어떻게 크리스마스가 함께하는 마법이라는 말을 거기다 갖다 붙일 수 있죠? 우리는 근데 그런 것들을 우리는 그냥 쉽게 쉽게 받아들입니다. 술 광고 요즘 막 하는데 뭐 크리스마스 뭐 어쩌고 하면서 술 광고 딥다 하더라고요. 좀 웃기는 얘기죠. 그러니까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의미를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 의미를 알고 있는 우리 믿는 자들보다 더 크리스마스를 즐겨요.
그런데 그렇다면 우리 믿는 자들은 이 크리스마스, 성탄 이 의미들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있을까? 얼마나 알고 있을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왜 오셨어요? 한마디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됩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 이사야서 9장 6절의 말씀은 꽤 유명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것을 예언한 그 말씀인데, 예수님이 육신으로 이 땅에 오심에 관한 구절로 유명한데, 그래서 이게 성탄절이 될 때마다 쭉 한데, 여기에는 그 이름들이 쭉 나열됩니다. 이름들이 쭉 나열되는데, 그 이름들이 사실은 이 성탄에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이 땅에서 출생하신 그 모든 의미가 그 이름들 가운데 농축되어 있고, 그리고 그 이름 가운데서 사실은 완성되어 있습니다. 이미 그 예언할 때. 이사야서 9장 6절이 어떻게 됩니까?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이 개역개정 성경에서 개역개정이 좋은 것도 있지만 사실은 이렇게 좀 애매모 이렇게 우리가 잘 알아듣기 힘든 그런 단어들도 많이 섞여 있습니다. 기묘자라, 모사라, 예수님이 모사꾼이야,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죠. 근데 새번역에서는 이 9장 6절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한 아기가 우리를 위해 태어났다. 우리가 한 아들을 모셨다. 그는 우리의 통치자가 될 것이다. 그의 이름은 놀라우신 좋은 자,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화의 왕이라고 불릴 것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기묘자라 모사라 이 부분을 새번역에서는 같이 붙여서 놀라우신 좋은 자 이렇게. 왜냐하면 기묘자가 영어 성경에서 원더풀이거든요. Wonderful.
그리고 조언자, 우리가 잘 아는 카운셀러, 전능하신 하나님, Mighty God, 그의 영존하시는 아버지, Everlasting Father, 그다음에 평화의 왕, Prince of Peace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의미들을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 이 기묘자, wonderful이거든요. Wonderful, wonder, wonderland 뭐 어쩌고 그러죠. 원더우먼 뭐 이런 거 알죠? 그 무슨 놀라운 일이거든요. 여기서는 하나님의 기적을 가리킵니다. 기적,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기적을 일으키셨다. 즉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육신을 입고, 육신으로. 이게 wonderful이거든요. 그래서 기묘자입니다. 근데 왜 이것을 놀라우신 기묘자라 조언자라 이렇게 이거를 새번역에서 놀라우신 조언자라고 붙였냐면, 이 모사라고 개역개정에서 모사라고 번역된 이 카운셀러 조언자는 이 하나님과 관련되어 쓰인 경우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계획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겠다 작정하신 거. 그리고 모든 것을 계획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을 이 카운셀러라 이렇게 조언자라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1장 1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렇게 됩니다. 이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모든 작정하신 카운셀러입니다. 그러니까 wonder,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wonder, 그러니까 뭐죠? 놀라우신 조언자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조언자는 모사, counselor는 그 하나님께서 이걸 의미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 그 wonderful counselor입니다. 그러니까 놀라운 조언자거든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은 우리가 카운셀러하면 뭐가 생각나요? 우리가 상담받으러 갑니다. 그러면 뭐 아이 이럴 때는 이렇게 하셨으면 더 좋을 것 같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사업하는데도 사업 상담받고 뭐 다들 요즘은 뭐 많이들 받잖아요. 그렇잖아요. 안 받아요? 그거 안 해봤어요? 네, 상담들 많이 합니다. 뭐 좀 아프고 뭐 그러면 병원 가서 또 하고. 요즘은 뭐 병원 가면은 그 앞에 떡하니 앉아갖고 뭐 이렇게 의사도 아닌 사람이 뭐라 상담을 먼저 하죠. 뭐 이렇게 해서 뭐 어떤 치료를 하면 되고, 특히나 이제 성형이나 뭐 이런 거에 가, 치과나 이런 데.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이런 정도의 예수님은 이런 정도의 좋은 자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어떤 좋은 자입니까? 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놀라우신 좋은 자. 이렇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독생자, 하나님의 독생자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놀라우신 좋은 자로, 놀라우신 좋은 자로 우리에게 지혜가 되시는 것입니다. 지혜가. 지혜의 그 성경적인 의미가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을 지혜라고 우리가 배웠죠. 예, 예수님이 우리에게 지혜가 되신. 그래서 성경은 고린도전서 1장 30절에서 어떻게 말씀하냐 하면, 한번 볼까요? 고린도전서 1장 30절입니다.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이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됩니다. 지혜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혜를 자랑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늘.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이름 안에 포함된 의미가 이 부분들이 담겨 있는 겁니다. 그리고 뭐예요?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됐어요. 하나님의 사람이 됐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양자의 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심의 의미 중에 하나는 우리가 하나님과 분리되었던 상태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가족으로 회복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 왜? 우리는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간섭하시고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이게 늘 필요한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영존하시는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의 돌보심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영존하시는 아버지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입니다.
또한 우리를 사망에 이르는, 우리 사망에 이르는, 우리 피해갈 수 없잖아요. 이 죄의 속박은, 이 죄의 권세는 우리 힘으로는 꺾을 수 없는 권세입니다. 그렇잖아요. 누구나 다 죽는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걸 우리가 어떻게 피해가요? 뭐 지팽이 짚고 서서 막 했는데 뭐 피해가더라 뭐 어쩌고 그런 그 있잖아요. 네, 우리를 사망에 이르게 하는 죄는 우리 힘으로 꺾을 수 없는 권세를, 그게 우리를 지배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속박을 끊어야 돼요. 끊어야 되는데 그 속박을 끊을 수 있는 놀라운 권세를 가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마이티 갓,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뭐예요? 평화의 왕으로, 평화의. 우리가 하나님과 영원히 평화롭게 살 수 있다라는 것을 확신시켜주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는 어떻게 돼요? 주와 함께, 주를 위해, 주님으로 인해 영원히 만족하며 영원히 주와 함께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여기 9장 6절 그의 이름에 담긴 의미들이에요. 이게 우리의 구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탄절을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이 오실 당시에 마태복음에서는 또 그 이름을 뭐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십니까? 마태복음 1장 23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리라. 이게 보면 그 마태복음 거기서 보면은 이게 밑에 관주가 있는데 거기 보면 기억해갖고 보면은 이게 또 이사야서 7장 14절에서 하신 말씀이에요. 이게 이루어진 거거든요. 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태어나셨다. 이 땅에 출생하셨다. 이건 뭐예요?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이거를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저번 주에 최홍 목사님 설교에서도 구약시대 하나님이 찾아오셨죠. 먼저 찾아오셨죠. 예수님도 먼저 찾아오셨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거하시고 우리를 먼저 찾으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서는 임마누엘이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여기서 임마누, 우리와 함께 하시다. 엘, 하나님, 이렇게 되거든요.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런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는 이 부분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은 그 복음서 중에서 뭐에 관심을 갖고 쓴 복음서라고 그랬어요? 그리스도의 신성, 하나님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썼다고 그랬죠. 요한복음 1장 14절에는 이렇게 말씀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 이 거하신다는 그 거하시다는 그 말의 원어는, 헬라어 원어죠. 원어의 의미는 어떻게 돼 있냐면 천막을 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는 성전을 세우다, 성막을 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구약 출애굽기에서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기 위해 어디에 거하세요? 성막, 성전에 거하시거든요. 성막에 거하시거든요. 그리고 그 안에 거하면서 지성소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죠. 그거와 연관되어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 성막과 성전, 천막, 그 하나님이 우리 인간과 함께 하는 곳, 그것이 바로 이 성막, 성전입니다. 그러니까 이 요한복음 1장 14절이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곳이 예수님 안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 안. 어떻게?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심으로 예수님이 곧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성전이 되신 것입니다.
아멘.
이게 성탄의 의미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담긴 그 의미들이에요. 우리가 이걸 알아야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늘 하나님께 그런 생각들로 세상이 이렇게 돼가고 저렇게 돼가고 뭐 이런 일, 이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무관심하신 거 아니야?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그거는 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부터 지금까지 쭉 우리는 늘, 사람들은 늘 그렇게만 생각하고 있죠. 자기 뜻대로 안 되면 하나님이 나한테 무관심하다는 거. 뭐 이렇게 하나님은 나를 뭐 외면하시나 봐. 뭐 늘 이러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 성탄의 의미, 그 이름들에 담긴 의미를 우리가 하나 살펴보면 결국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관심한 하나님, 상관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와 늘 관계하시고 상관하시고 관심을 가지시고 함께 하시려고 우리를 먼저 찾아오신 하나님이시다. 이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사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하려고 해도 우리는 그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올라갈 방법이 없잖아요. 어떻게 해요? 우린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려오셔야 돼요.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려오셔서 우리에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일을 이루시는 것, 그 일을 이루신 것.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그 일, 그 놀라운 일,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죠. 통치자라는 거예요. 그 모든 것, 그 모든 것, 그 일을 이루신 것은 오늘 7절에서 뭐래요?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히 일을 이루시리라. 열심입니다. 하나님의 열심. 뭐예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이에요. 정말 어떻게 보면 맹목적인 사랑이기도 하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 사랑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 사실들이 바로 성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의미며 그의 이름에 담긴 의미라는 거예요. 우리 이 사실을 압니다. 우리 그렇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기, 성탄, 우리가 이 땅에 오시기 전에 구약의 사람들은 그 훗날에 예수님의 오심을 어떻게 해요? 가슴에 새기고 하나님을 믿었고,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날 당시에 신약시대 사람들은 그 사실을 보고 증거하면서 믿었고, 우리는 어떻게 믿었어요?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구원하신 구세주다 라고 믿었다는 거예요.
어제나 오늘이나 앞으로나 동일하신 하나님이죠. 그 하나님께서 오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본문 9장 1절에서 5절까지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고통과 이런 시기이죠. 또 예수님이 태어날 시기도 그 하나님의 백성이 아주 핍박받는 시기였어요. 세상은 늘 우리를 핍박하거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심으로 인해 우리에게 고통과 흑암, 멍에와 채찍, 싸움과 혼돈이 다 사라지고 빛이 비추고 즐거움이 넘치게 되리라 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거든요. 우리의 삶이 그러하잖아요. 우리 구원 전과 구원 후의 삶을 비교해 보세요. 예. 분명한 우리는 알지 혹시 그런가 뭐. 그러나 우리의 심령 가운데 어떤 기쁨이 있고 소망이 있고 이거 구원받은 후에 그게 늘 있는 거거든요. 우리의 삶이 그러한 겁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일이 이미 우리에게는, 이 자리에 모여있는 우리에게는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구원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탄절을 기뻐하고 감격하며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기념하고 전파하는 것이죠. 성탄절에 선물 받아서 좋다. 아, 좋죠. 저도 선물 받을 때는 그게 좋았어요. 성탄, 크리스마스. 근데 이 선물을 줘야 될 때가 되니까 이제는 집에 추리도 안 만들어요. <laughs> 추리도 안 만들어요. 그리고 그렇더라고요. 그러나 이 놀라운 일들, 우리의 놀라운 좋은 자, 뭐예요? 제가 뭐 얘기했어요? 놀라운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우리를 이끄십니다. 지금도 함께 하십니다. 이 의미, 우리가 이 의미를 다시 한번 깊이 기억하고 되새길 때, 올 성탄절, 이제 다음 주잖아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열심, 그 극진하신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예, 올 성탄절을 맞이해야겠죠. 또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의 오심을 이미 일어난 사건이죠. 그 오심을 기뻐하며 영광과 존귀를 돌리는 올 2023년 성탄절로 맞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드립니다. 부족하고 어리석은 저희들 2023년을 또 이렇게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셔서 성탄절을 바로 앞에 두고 이제 이렇게 성탄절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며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2023년 또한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그 한 해임을 이 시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의 모든 것을 주께서 아시오니 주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늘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를 하여금 늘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깨달아 알게 하시고 우리가 더욱더 주께 나아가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가오는 다음 주 성탄절 기쁨으로 감격으로 맞이하며 그 주님의 오심을 기뻐하며 주 앞에 영광 드리며 감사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